오! 귀엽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신규 쿠키 리뷰 먼저부터 갈게요. 자, 뽑기부터 갑니다. 자, 뽑기. 신규 쿠키부터 쭉쭉 뽑아 보겠습니다. 펫도 싹 다 만렙. 자, 한 번에 쭉 만렙을 시켜볼게요. 자, 싹 다 만렙. Good. 마탕. 아, 절대 쿠키런 하시는 분들 이렇게 따라하면 안 됩니다. 거의 비효율적으로 하는 거라. 5강. 자, 모젤, 장파, 모곰, 일젤. 일젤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젤 좋고요. 일젤 나쁘지 않아요. 자, 펫도 만렙을 시킬게요. 싹 다 만렙. 자, 일단은 시작 전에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쿠키와 펫의 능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능력
서로 능력을 번갈아가면서 사용한다. 초코링 사자 쿠키, 버터쉘 여우 쿠키, 그리고 메이플, 레서, 팬더 쿠키가 한 마리씩 순서대로 달리며 능력을 사용한다.
거의 세 마리가 다 동시에 달리죠.
초코링 사자 쿠키는 초코링 젤리를 들고 날아오는 새를 향해 사자후 발사, 그리고 새가 초코링 젤리를 떨어뜨리면서 주워먹고 점수를 획득. 그리고 버터쉘 여우 쿠키는 일정 시간 동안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빠르게 굴러간다. 그리고 굴러가는 동안 몸통에 닿은 장애물을 부시고 일정 시간마다 구르기 점수 획득. 메이플, 레서, 팬더 쿠키는 일정 시간 동안 하늘을 날아다니며 팬케이크처럼 메이플 폭죽을 터뜨린다. 메이플 폭죽에서 떨어지는 메이플 젤리를 먹으면 점수를 획득한다.
레벨업 할수록 이렇게 점수가 증가한다고 됐고, 조합 보너스는 퓨어 크림 젤리 점수가 135만 점 추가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법사탕 같은 경우에는 능력이
자, 초코링 사자 쿠키, 버터쉘 여우 쿠키, 메이플, 레서, 팬더 쿠키가 사용하는 능력이 강화된다. 초코링 사자 쿠키는 무지개 초코링 젤리를 물고 날아오는 새가 나타나고 무지개 초코링 젤리를 먹으면 더 높은 획득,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요. 버터쉘 여우 쿠키는 슬라이드 버튼을 눌러서 몸통 박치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몸통 박치기 사용 시 빠른 속도로 오른쪽으로 대시를 할 수 있고 구르기 점수 추가가 됩니다. 메이플, 레서, 팬더 쿠키는 메이플 폭죽을 터뜨릴 때 무지개 메이플 젤리가 추가가 되고요. 무지개 메이플 젤리를 먹으면 더 높은 점수.
뭐 이렇게 돼 있네요. 한마디로 마탕 하면은 무지개색으로 바뀌고 그 점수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된다. 뭐 이렇게 내용이 되네요. 자, 펫 같은 경우에는 퓨어 크림 젤리를 생성한다. 일정 시간마다 퓨어 크림 젤리 3개를 생성하고 레벨업 할수록 젤리 점수가 증가합니다. 뭐 이렇게 되네요. 점수 그냥 펫인 것 같고요. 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야, 사자후 하면은 저렇게 떨어뜨리고. 야, 점수 좋은데? 저거 다 차면 구르기 하니? 저 게이지가 다 차면 구르기를. 아, 구르기 이렇게 가고요. 점수 엄청 좋은데? 팬케이크고, 얘는 약간 팬케이크 모드네요. 오, 이렇게 게이지가 다 차면 날아가니? 자, 이렇게 팬케이크 모드. 야, 메이플 젤리 진짜 왜 이렇게 커? 이렇게 완전 귀엽게 나왔네요. 야, 맵도 되게 그 카쿠 맵 그대로 가져왔죠? 그러니까 맵 장애물 형태가 아니라 브금이나 약간 그런 분위기 같은 거는 그대로 가져왔네요. 오케이. 와우. 야, 슬라이드 누르면 너무 바짝 찌부된 느낌인데? 쭉 가고 굴러가 굴러가. 슬라이드 누르면은 대시 같은 걸로 하면서 이렇게 굴러가고요. 오, 좋습니다. 밑으로, 자, 위로 이렇게 먹고 올라가고요. 자, 보탐은 이렇게 가면 되고요. 슬라이드 버튼 눌러서 대시하기. 되게 귀엽게 잘 나왔네. 팬케이크 어서오고. 아니, 세 마리 쿠키가 달린 느낌이구만. 오, 컨셉 좋구요. 야, 점수 엄청 높은데 근데 여러분들? 얘 선달로 쓰일라나? 아, 일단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 2달러 쓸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서. 오, 야, 미쳤다. 와우. 야, 끝변은 무조건 할 것 같다. 끝변! 오. 야, 무슨 점수가 저렇게 높냐? 와, 4.6억. 일단은 점수가 훈련소를 통해서 봤는데 상당합니다. 아주 상당해. 오. 자, 바로 이어서 가봅시다. 경기장에서. 귀엽구만. 아, 지금 여러분들 쿠키런 최초 5명이 달리나요? 한 경기에 5명이 다 달리네? 체스초코 2명, 얘 3명. 와, 최초인데? 오.
자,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요. 되게 귀여운 컨셉으로 잘 나왔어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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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되게 귀엽게 나오는 것 같아. 아, 무슨 또 애교예요. 그냥 저거 따라한 건데. <laughs> 와, 또 이럴 때 아주 기회다 싶어서. 오케이. 깔끔하고요. 오, 굴러가기 대시 기능. 오케이, 좋고요. 야, 이거 저 대물량 먹을까요? 못 먹을 것 같은데? 날아라. 자, 이어달리 체스 주고 쭉 가고요. 최종 변신. 자, 오케이. 야, 뭐야? 어? 어, 잠깐만! 야, 미쳤다! 야, 뭐야, 점수! 어? 야, 나 진짜 생각 없이 했는데 뭐야, 점수! 5.185? 야, 첫 판에 이렇게 넘는다고?